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게이머입니다. 스팀 넥스트 페스트 700개가 넘는 데모 중 14개의 게임을 추천해보자. E3가 끝나자마자 스팀 넥스트 페스트가 공식 시작됐습니다. 이 페스티벌에서 우린 수많은 인디게임 데모, gaming 생방송, 개발자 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디지털 이벤트는 6월 22일까지 열리는데요. 이 기간 동안 700개가 넘는 게임 데모를 다운받아 플레이해볼 수 있습니다. PC게이머즈는 그중 14개의 게임을 골라 추천했습니다. 1. Toem. 라첼 기자는 중간중간 멈춰서서 꽃냄새를 맡게 하는 게임을 좋아하는데요. Photography 어드벤처 게임 Toem도 그런 종류의 게임 중 하나라고 합니다. 우린 이 게임에서 카메라를 손에 들고 사진이 필요한 한 기묘한 숲 커뮤니티를 돕게 됩니다. 근데 알고 보니 더 많은 일이 그 뒤에 기다리고 있는 거죠. 데모에서 우린 스카우트를 위한 식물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몬스터의 위치를 알아내는 일에 참여할 수 있으며 한 불쌍한 영혼의 잃어버린 양말을 찾는 걸 도울 수 있습니다. 데모에서는 게임의 첫 구역을 완전히 탐사할 수 있고요. 앞으로 어떤 스토리 라인이 기다리고 있을지 또 어떤 mechanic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사랑스러운 데모라는군요. 이 Sable. Sable은 분명 E3에서 선보인 가장 놀라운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Sable의 출시일은 9월인데요. 그 전에 직접 데모를 해볼 수 있게 됐습니다. Sable에서 우리는 hoverbike에 올라 사구를 탐험하고 거대한 폐허를 올라가고 다른 유목민을 만나 오래전 잊힌 수수께끼를 찾아내며 가면 뒤에 있는 사람의 진짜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수많은 고대의 경이와 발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군요. 3. Unpacking. 현실에서 짐을 푸는 일은 엄청난 중노동입니다. 여행을 갔다 왔든 이사를 했든 심지어 장을 봐왔든 말이죠. 하지만 힐링 puzzler 게임 언패킹은 그 반대로 짐 푸는 일이 아주 즐거운 가장 만족스러운 게임 중 하나입니다. 그저 한 박스에서 다른 박스로 옮기고 서랍에 속옷을 정리하고 집기 사이에서 신발을 찾는 평범한 일을 하는데도 이상하게 신난다는군요. 언패킹은 많은 말을 하는 게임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평소에 쓰던 일상 아이템을 하나하나 정리하는 과정에서 저절로 굉장한 내러티브가 쌓여 나간다네요.
4. Wolfstride. PC로 나온 맥 게임들은 많지만 Wolfstride 같은 게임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거대 10톤 로봇을 컨트롤해 다른 거대한 10톤 로봇을 박살내는 인디 RPG 게임인데요. 이 컨셉은 결코 질리지 않는다는군요. 데모는 게임의 2D 턴제 전투를 선보이는데요. 정말 빛나는 부분은 스타일입니다. 과감한 만화책 스타일의 애니메이션이 굉장하고요. 그게 빵빵 터져나가는 전투를 무게감 있고 맛깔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분명 우리의 시간을 쏟을 가치가 있는 데모라네요. 5. 로그 로드.
In which you play as the devil, who is bent on reconquering the world of humans years after a heavy defeat at the hands of the demon hunters. Weakened, you must build up your power by acquiring a set of legendary artifacts and
로그 로드는 제목에서부터 이미 roguelike 게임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머리 없는 호스맨, 드라큘라, 사악한 메리 셸리 같은 악마들로 플레이하는 게임이죠. 악마들의 군주로서 그들은 무고한 사람들을 공포에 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턴제 전투에 구현된 애니메이션은 끝내주고요. 우리는 적에게 지옥의 힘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호러와 gore를 담은 게임이 이토록 만화적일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전투 바깥에서도 여러 상호작용할 수 있는 시퀀스가 있는데요. 그 행동에 따라 보상이나 처벌이 달라질 겁니다. 워낙 흥미로운 시스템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tutorial 하나만으로도 많은 시간을 쏟게 되는 게임이라네요.
We can't wait for you to explore your devilish side in Rogue Lords, and we have much more to share with you.
6. Letters A Written Adventure. Letters A Written Adventure 게임은 E3 Wholesome Direct에서 발표된 게임인데요. 이때 워낙 한꺼번에 많은 인디게임이 소개되다 보니 처음엔 모르고 지나쳤던 게임입니다. 몰리 기자는 자기의 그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고 전합니다. 레터스는 관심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굉장한 내러티브 퍼즐 게임이라면서요. 게임의 테마는 과거 유행했던 외국 친구와의 펜팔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편지에 단어를 적는 식으로 퍼즐을 풀고 게임 세계에 약간의 비주얼 변형도 가할 수 있습니다. 특정 선택은 우리가 걸어갈 길을 형성합니다. 즉, 자라면서 우리가 갖게 될 성격, 스타일, 친구와의 관계 등등을 말이죠. 레터스는 굉장히 느긋하면서도 스토리텔링이 매력적인 게임이라네요.
7. 렌즈 아일랜드. Base building 게임은 2021년 아주 뜨거운 트렌드입니다. 특히 올해 초 발하임의 폭발적 인기가 그 트렌드에 기여했죠. 하지만 바이킹 모험에 질렸다면 렌즈 아일랜드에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렌즈 아일랜드에서 다양한 빌딩 블록을 건설하는 일은 놀라울 정도로 쉽습니다. 뚝딱 작은 오두막이나 2층 가정집을 만들 수 있죠. 게임의 비주얼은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한편으로 햇살이 비치는 경관이 있고 한편으로 어둡고 축축한 동굴이 있어 두 모습이 잘 대비되죠. 작물을 가꾸고 집을 확장하기 위한 재료를 수집하다 보면 몇 시간이 훌쩍 가는 게임입니다. 또한 으스스한 던전 크롤링도 있다네요. 8. Road 96.
Honey, is it you?
로드 96은 데모만으로도 멋진 여정을 제공합니다. 로드 96은 히치하이킹 도로 여행 게임인데요. 우리는 전체주의 국가에서 탈출하기 위해 국경에 도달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방인들의 친절함에 의존하고 법망을 피해야 하죠. 데모는 6개의 서로 다른 시나리오를 제공하고요. 부팅할 때마다 랜덤으로 그중 한 시나리오가 선택됩니다. 절차적으로 자동 생성되는 게임이라 그런지 두 시나리오가 크게 다르다는군요. 또 개발진은 타란티노, 코엔 형제, 봉준호 감독의 작품에 영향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식 출시를 몹시 기다리게 되는 게임이라는군요. 9. Lake. 레이크의 배경은 1986년 9월 1일입니다. 우린 대도시의 생활을 잠시 접고 고향으로 돌아온 40대 나이의 메러디스 바이스가 되죠. 그녀는 소프트웨어 회사의 바쁜 직장 생활을 접고 아버지를 대신해 동네 우편물 집배원이 됩니다. 레이크는 스토리 중심 게임으로서 역시 길 가다가 잠시 멈춰 장미 향기를 맡고 작은 마을의 삶을 관찰하는 게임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쳇바퀴 굴리는 듯한 삶에서 벗어났다는 거죠.
오리건의 아름다운 프로비던스 오크스에서 지내는 2주간 메러디스 바이스는 새로운 주민뿐 아니라 낯익은 얼굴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메러디스가 된 우리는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나 친구가 될 사람을 스스로 정하게 됩니다. 심지어 로맨틱한 관계를 가질 사람도 말이죠.
Will happen in 2 weeks. Meredith might even change a few lives, including her own.
10. Tunic. Tunic은 old school 젤다 팬에게 완벽한 게임입니다. 우리는 이 게임에서 마치 디오라마같이 구성된 숲을 누비며 느긋한 사운드 트랙을 들으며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음 순간 재빠르게 피하고 막는 것이 필요한 적들을 만나게 되죠. 플레이 감각도 훌륭하며 분명 한번 체크해볼 만한 게임이라네요. 11. AK-Xolotl. 우선 이 게임은 게임 이름은 참 후집니다. 하지만 그거 말고 나머지는 다 괜찮다고 합니다. Top-down 탄막 슈팅 arena 게임인데요. 혼자서도 플레이할 수 있고 친구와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는 귀여운 숲 생물들인데요. 그중 가장 귀여운 주인공이 그 숲 최후의 생물이 돼야 하나 봅니다. 온갖 종류의 무기를 들고서요. 근데 너무 많은 생각은 하지 말라네요. AK 졸로틀의 핵심은 탄막 슈팅, 즉 잘 피하고 잘 쏘는 거니까요. 12. Cris Tales.
I've been having these strange dreams. I think it's a memory of my mother.
크라이시스 테일은 지난 스팀 페스티벌부터 소개된 게임이고 데모도 예전부터 공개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Cris Tales 데모를 추천한다는군요. 게임은 시간을 조작할 수 있는 턴제 RPG 게임입니다. 다른 timeline을 엿보고 우리의 공격 계획을 짤 수 있죠. 데모는 우리에게 크라이시스 테일의 판타지 세상을 소개하고요. Demon Sister로 구성된 보스전으로 끝납니다. 또 크라이시스 테일은 고전 JRPG에 바치는 연서이자 고전을 새롭게 재해석한 게임이라는군요. 데모 중에는 드물게도 정식 출시일도 정해졌습니다. 7월 20일이군요.
13. Freshly Frosted. 전통적인 퍼즐 게임 경험에 의지해 Freshly Frosted를 접근했던 몰리 기자는 게임을 해보며 놀랐습니다. 게임의 두뇌 능력을 시험하는 수준에 대해서요. 작은 도넛을 제대로 만드는 일은 놀라울 정도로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방법을 알아냈을 때는 큰 만족감을 줬죠. 모든 것이 완벽하게 돌아가는 광경을 지켜보는 건 뇌가 녹는 것 같은 고생을 가치 있게 해줬다네요. 14. Idol Manager.
やったー。え？
아이돌 매니저는 정확히 게임 이름이 말하는 바 그대로의 게임입니다. 즉 아이돌 매니지먼트 시뮬레이션인 거죠. 우리는 이 게임에서 재능 있는 새 친구를 발굴하고 싱글을 내고 사진 촬영 일정을 잡고 TV 출연 계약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소속된 아이돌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줘야 하죠. 한편으로는 해보면 놀라울 정도로 복잡한 매니지먼트 게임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튜토리얼에서 벌써 거의 압도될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한번 게임의 기본을 익히고 나면 아이돌을 관리하느라 헤어나올 수 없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분명 모두를 위한 게임은 아닌 특정 계층을 공략한 게임이라는데요. 아이돌 팬들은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될 거라네요.
それがいいんじゃない。
プロデューサーさん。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